벡터에 대해서 설명할 때 예로 드는 게 흔히 속도와 속력을 예로 많이 들거든. 뭔가 속도와 속력 차이가 뭐니?
마이너스.
그렇죠. 어, 맞아요. 속도가 영어로 뭔지 알아요?
스피드.
그게 속력이에요. 아, 그래도 이건 맞췄어요. 스피드야. 속도는 영어로 뭔지 알아요?
Velocity.
그렇지, 그렇지. 아, 똑똑하다. 그러니까 얘는 크기도 있지만 빠르기, 빠르기도 있지만 방향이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벡터야. 근데 얘는 그냥 크기만 있죠. 뭐라 그러죠?
스칼라.
그렇지, 스칼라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벡터의 일종이고 얘는 스칼라의 일종이에요. 그럼 벡터의 예를 아는 대로 좀 얘기해 볼래? 벡터 어떤 게 있죠?
음,
속도 있고 또 뭐 있어요?
변,
그렇지, 변이 있고 또 뭐 있죠? 속도 있으니까 뭐 가속도도 있겠죠?
변위가 위치예요?
어, 위치랑 비슷한 거예요. 가속도도 있을 거고 뭐 힘도 있겠지, 그치? 어, 뭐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치? 벡터는 사실 수학에서 나온 게 아니라 개념 자체가 물리에서 나온 거야. 그래갖고 좀 수학적이라기보다는 물리적이에요. 스칼라는 얘가 어떤 게 있을까? 이것처럼 속력이 있고요. 변위에 해당되는 뭐가 있겠어요?
이동,
그렇지, 이동 거리가 있겠죠. 거리는 음수가 없어요. 가속도는 뭐 크기 하면 가속력이고 힘도 힘의 크기 있겠지, 그치? 그리고 시간은 음수가 없잖아, 그치? 어, 뭐 나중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지만 시간은 보통 스칼라로 많이 쳐요. 그러니까 크기와 방향이 있다 없다. 그럼 벡터를 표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벡터는 크기하고 방향이 있잖아, 그치? 크기와 방향이 모두 있어. 이거 두 개 다 표현하는 방법이 화살표를 써요. 물리 배웠나? 물리 배우면 화살표 많이 쓰잖아. 화살표를 써요. 이 화살표의 길이가 크기를 나타내는 거야. 알겠죠? 화살표의 화살이 당연히 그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벡터를 표현한다. 그러면 어, 만약에 에이비 벡터다. 그런 건 시점이 A고요. 종점이 B인 이런 벡터를 에이비 벡터라고 말해요. 알겠어요? 근데 이런 건 없어요. 비에이 벡터 이런 건 쓰지 않아요. 알겠죠? 이게 쓰지 마. 괜히 감점당한다. 그리고 어, 합도 있어. 만약에 에이비 벡터랑 비씨 벡터랑 이렇게 합쳤다고 쳐봐. 그러면 요 점이 A고 요 점이 B고, 또 뭐 필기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고 필기 안 해도 돼요. 그냥 듣기만 하세요. 대단한 내용도 없고요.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그러면 벡터는 항상 시점하고 종점이 중요해. 그러면 에이비 벡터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끝나죠. 비씨 벡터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끝나죠. 결과론적으로는 A에서 C로 간 셈이잖아. 그치? 그래갖고 얘는 B가 없어지는 것처럼 사라지고 에이씨 벡터가 돼요. 알겠죠? 그리고 너희 물리에서 합력 배웠니? 합력?
평행사변형.
어?
평행사변형.
그렇지. 그게 벡터 합이야. 어, 물리에서 나왔다 그랬죠? 벡터라는 것 자체가. 요 벡터와 요 벡터, A 벡터와 요 B 벡터를 더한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걸 이용하는 거야. 모든 벡터는, 모든 평행한 벡터는 얘랑 얘랑 평행하고 크기가 같지. 그럼 얘네들은 같은 벡터야. 알겠어요? 시점을 일치시켰을 때 똑같이 생겼으면 같은 벡터야. 하지만 얘랑 같은 벡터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게 A 벡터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벡터야. 방향이 반대다. 뭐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요 A하고 B를 더한 거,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차피 얘를 얘를 평행 이동해도 똑같단 말이야. 요렇게. 알겠어요? 그럼 아까처럼 시점하고 종점만 맞춰주면 되겠지. 그러면 노란 거랑 이 노란 거끼리 더하면 얘 이렇게 옮겨서 파란 벡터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얘를 평행사변형 만들어서 얘가 합벡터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알겠죠? 물리에서 이렇게 많이 하잖아. 합보다 더 중요한 게 차거든, 차. 벡터의 차. 오늘 할 것 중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얘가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다고 쳐봐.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어, 만약에 에이비 벡터 빼기 에이씨 벡터, 이걸 알고 싶어요. 오케이? 그럼 에이씨 벡터다. 그럼 에이씨 벡터는 A에서 C로 가는 요 벡터지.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잖아. 그럼 마이너스는 C에서 A로 가겠죠. 이해가요?
네.
C에서 A로. 그러면 얘가 요렇게 되는 벡터네. 맞지? 그러면 결국에는 에이비 벡터 더하기 씨에이 벡터 이렇게 생긴 거지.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요? 이렇게 되면 C에서 A로 갔다가 A에서 B로 가는 거지. 다시 C에서 A로 갔다가 A에서 B로 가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거야?
십일.
씨비 벡터가 됐죠. 알겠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봐봐. 앞에 거를 똑같이 일치시키고 B에서 C를 빼잖아? 그럼 씨비 벡터가 돼요. 이렇게. 오늘 할 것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문제가 안 풀릴 때 이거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다시. 그러면 만약에 에이비 벡터가 있어. 얘를 쪼개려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좀 기억해. 그러니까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알겠니? 그리고 뭐 비씨 벡터다. 그러면 P점을 기준으로 한다. 피씨 빼기 피비 이런 식으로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어요? 벡터를 이렇게 쪼갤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해. 그 다음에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뒤로는 다 직관적이거든. 뭐 새로운 내용은 뭐 이게 다고 나머지는 그냥 우리 생각한 대로 하면 거의 다 맞아. 그래서 생각한 대로 해서 맞으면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생각한 대로 하면 되니까. 어, 벡터의 평행. 만약에 요게 A 벡터야. 그리고 B 벡터인데 얘랑 평행해. 그럼 A에다가 어떤 적당한 수를 곱하면 B가 되겠지, 그치? 어차피 시점만 맞추면 되니까 방향이 똑같으면 크기만 늘리면 되잖아. 이해 가요? 얘 크기가 일이었다. 얘 이다. 그럼 A에다가 이 곱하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리고 방향이 반대인데 크기가 만약에 삼이야. 이렇게 생긴 C 벡터가 있다. 얘도 역시 평행하죠? 그치? 그러니까 A 벡터와 B 벡터가 평행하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A 벡터가 B 벡터에다가 실수배한 거랑 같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어요? 평행하다는 거는 어떤 숫자, 상수를 곱해갖고 만들 수 있다는 뜻이야. 알겠니? 어. 그리고 A 벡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방향이 반대라는 거 알겠죠? 어. 그리고 뭐 흔히 우리 아는 뭐 분배 법칙이나 결합 법칙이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교환 법칙 뭐 그런 거 그냥 다 돼. 그래서 뭐 그냥 직관적으로 하면 되니까 그래서 뭐 A 벡터랑 B 벡터랑 더한 다음에 K배를 해요. 그러면 케이에이 더하기 케이비 이렇게 될 것 같잖아, 그치? A 더하기 B의 세 배 하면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는데 뭐가 문제야? 뭐 이런 것 때문에 틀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리고 뭐 삼 곱하기 이 곱하기 A 벡터나 이렇게 하나, 삼 곱하기 이 먼저 하고 A 벡터 하나, 직관적으로 똑같을 것 같잖아, 그치? 그냥 우리 생각한 대로 하면 돼. 알겠어요? 어, 이건 그냥 우리 생각한 대로 한 거랑 다 똑같으니까 뭐 이런 거 그냥 생각할게요. 그냥 뭐 A 더하기 B나 B 더하기 A나 똑같을 것 같잖아, 그지? 다 똑같아요. 연산이 다 성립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틀릴 일이 없으니까 이건 뭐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